네, 어의곡 하차했어요.
아, 알겠습니다. 열 시 십 분 도착이시네요.
네.
네, 그 하고 카톡으로 출발 시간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강카입니다. 강카가 오늘은 소백산에 왔어요. 소백산. 소백산 어의곡 탐방센터 등산로에 와서 지금 손님들을 막 하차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하산지, 하산하는 곳이 오늘은 저기 소백산, 어, 고수동굴 뒤쪽인데요. 천둥동굴, 예, 천둥동굴이라고 되어 있죠. 천, 천둥동굴. 예, 그쪽으로 이제 하산을 하기 때문에, 예, 이동하고 있습니다. 어, 천둥동굴로 바로 가진 않고요. 일단 하산 시간이, 출발 시간이 다섯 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 강카는 이제 단양 시내에 가서 아침 겸 점심을 해결을 하고, 그 다음에 좀 쉬었다가, 쉬었다가 한 네 시쯤에 이제, 에, 천둥 동굴 쪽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어의곡 그 탐방센터 쪽은 뭐 소백산 쪽 다 그렇지만 여기도 계곡이 참 좋아요. 옆에가 지금 도로 옆에가 다 계곡인데 <clears throat> 많이 알려지지 않은 곳이죠. <coughs> 펜션도 뭐 이렇게 잘 돼 있고, 한번 뭐 가족 단위로 이쪽도 한번 코스 잡으셔서 캠핑이나 펜션 잡아서 한 번씩 이렇게 여행 오시면은 한적하고 조용한 곳이라서, 어, 괜찮습니다. 뭐 단양 시내까지는 차로 한 십오 분? 네, 십오 분, 이십 분, 이십 분이 안 걸릴 거예요. 그 정도 거리입니다.
여기서 도로에서 지금 나가서 직진을 하면은 도담삼봉, 그 다음에 우회전하면 구인사 영월, 정선, 영월 청령포, 뭐 그런 데 이제 가는 거고요. 좌측으로는 이제 고수동굴 방향입니다. 좌측으로는. 그 예전 지방도 지금 강카가 다니는 요 길도 마찬가지인데 예전 지방도는 도로폭이 되게 좁아요. 그래서 라인을 맞추다 보면은 나뭇가지에 백밀러하고 스포일러 이런 데가 다 그냥 가죠. 차 기스가 많이 납니다. 차 기스가. 네.
아직도 도착 못했나 보다.
아이, 도착했지.
어, 뭐하냐?
단양 시내로 가고 있어. 양평해장국이나 먹으려고.
너 혼자서?
<laughs> 여기 혼자지 그럼 누가 있어?
어?
누가 있어?
가만 있어봐. 가만 있어.
소백산은 나 혼자야. 저기 저기 함백산하고 태백산이 둘이지.
아,
안종이 형하고 홍원이, 홍원이 형.
응. 오늘 원래는 우리 세대였었냐?
거기가, 거기가 그렇게 둘이야. 함백산하고 소백산. 여기, 여기 태백산.
그래, 내가 바빴으니까.
예.
그 어디다 내려줬는데 시내로 내려와도 절로 가는구나?
어의곡, 어의곡 탐방센터. 그 다음에 천둥으로 넘어가야지. 천둥 고수동굴 뒤에.
뭐 가다가 갔으면 뭐.
어, 시내, 시내 거기, 거기 공터 있잖아. 강변. 거기다 대놓고 조금만 걸어가가지고 거기 해장국집 잘 가는 집 있어 내가.
아, 그러세요.
예, 그래서 거기 갈라고. <laughs> 거기 가서 그거 먹으려고.
네가 그 제일 가는
아, 여기 장인어른 산소 올 때마다 한 번씩 거기 가서 먹거든, 명절에.
아,
거기가 명절에도 문을 열어. 딴 데는 다 닫는데.
뭐, 네. 알았어.
에, 한숨 자요.
아직 나도 여기 들어가는데 삼 킬로미터가 막혀있다.
맥혀 있다고?
주차가, 어,
아니 씨, 그렇게 많어? 거기가 유명한 그렇게 산이야?
몰라. 지금 인터넷에 저기 있는 거 아니야. 주차가 삼 킬로미터 줄 서 있어.
어휴 씨. 여기 어의곡은 버스 나 혼자 내리고 내, 내리고 지금 차 돌렸는데.
참, 씨. 어이구, 잘 안 가.
그러니까 여기 어의곡은 웬만한 사람들 오, 오는 데가 아니잖아.
아,
승용차는 한 몇십 대 있는데 버스는 없어.
좋겠다. 제일 편하게 갔네, 씨.
그렇지. 근데 늦게 나와.
몇 시?
여기 다섯 시야.
얼마나 좋아, 씨.
딴 데 저기 저기 오늘 저기 형이 좋지. 함백산.
삼백삼 보고 되냐, 거리가 있는데, 여기는.
아니 세 시, 세 시 반에 출발이라니까.
세 시만 출발해도 너보다 늦어. 괜찮아.
나보다, 나보다 빠를 것 같은데. 한 삼십 분 빠를 것 같은데.
바로 알아, 이제. 자고 들어가는 시간. 아유, 어떻게 보면 내가 빠를 수도 있겠죠. 씨.
아, 난, 난 소백산 여기 뭐 나는 여기 잘 아는 데니까.
어.
<laughs> 잘 아는 데니까 난 가깝고 thank you지 뭐.
자기 그리고 저기 산소가 벌초하고 하시.
아유, 못 올라가 힘들어서.
어, 어,
거기 저 동생, 동생들이 다 벌초해. 단양에 형하고 동생들 다 살고 있거든.
저, 씨. 알았어.
에. 어.
강카도, 아, 강카가 지금 잠깐 지금 같은 회사 동료 형한테 전화가 와서 어, 중계 중에 또 이 방송 중에 또 통화 내용이 좀 들어갔네요. 강카는 이제 우리 아이가, 아이가 아직 어려서 이제 중학교, 중학교 들어가는데요. 그 아이만 에, 대학교 보내면은 와이프랑 이 단양에 와서, 에, 단양에 와서 노후를 살 거예요. 노후 생활 할 거예요. 그래서 단양이, 에, 물론 뭐 처가 식구들의 본 고장이기 여기 고향이고 우리 와이프 고향이지만 단양이 좋습니다. 단양이 너무 좋아요. 여기서 우측으로 가면은 이제 구인사, 영월, 정선 이렇게 가는 거고요. 좌측은 이제 고수동굴, 강카가 가는 직진 방향은 도담삼봉하고 신단양 쪽으로 가는 겁니다. 단양에서 이 다음에 강카가 육십, 육십 줄에 접어들어서 이제 귀향을 하면은, 와이프랑 귀향을 하면은 뭘 하고 살아야 될까요? 그냥 놀까요? 아니면 작은 카페라도 차려볼까? 아니면 어, 유원지, 유원지 허가를 내서 어, 캠핑장이라도 만들까요? 뭐라고 살까? 아직까지는 뭐 구체적인 건 없어요. 아, 그때 이제 닥치면은 구체적으로 뭘 하고 싶다, 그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일단 지금 같아서는 그냥 육십 넘어서 아이만 대학교 들어가면은 그냥 강카는 와이프랑 그 카운티급 아니면은 그 밑에, 밑에 우리 그 르노에서 나오는 차하고 현대에서 나오는 쏠라티 그런 거 사가지고 캠핑카 만들어서 전국을 다 이렇게, 강카가 그동안 이제 이 여행업에 종사하면서 구석구석 좋은 곳을 많이 알잖아요. 우리 그 와이프한테도 그런 데를 다 이제 소개시켜주고 보여주고 싶어요. 그래서 그렇게 여행을 그냥 계속 다니는 게, 그냥 일 안 하고 여행 다니는 게 지금 목표입니다.
그냥 벌어놓은 거 다 쓸 거예요. <laughs> 죽기 전에. 예? 아이한테는 그냥 <clears throat> 대학교 들어가면은, 어, 그냥 전세, 전세 조그만한 거 하나 사주고 네 알아서 이제 먹고 살아라. 부모 역할은 여기까지다. 예. 그 정도 선에서 끝내고 이제 나머지는 다 쓰고 죽을 거예요. 강카는 결혼을 되게 늦게 해서 아이가, 아이가 딱 하나예요, 아들. 자, 저 앞에 이제 요 다리 건너 우측은 도담삼봉, 좌측으로는 이제 신단양 유람선이 지금 띄어져 있네요. 원래 이제 충주 오면은 대부분 이제 장회나루 가서 도, 그 단양 팔경 유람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제 그 코스는 우리나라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안 타본 분들이 없어. 다 몇 번씩 타봤어. 그래서 이제 그쪽은 좀 식상하니까 예전에는 이쪽은 이제 유람선 거의 뭐 타지도 않았거든요. 지금은 이 도담 삼봉 쪽도 그래도 유람선이 꽤 좀 영업이 되나 봐요. 참고로 충주에는 에, 유람선 선착장이 한 다섯 곳 정도가 있습니다. 충주 댐 있는 데 하나 있고, 저 월악산 있는 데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좀 아까 말씀드린 장회나루 쪽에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제천 방향에 그 청풍명월, 청풍호 쪽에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도담 삼봉에 하나 있고, 이렇게 다섯 개가 있어요. 강카가 아는 거는 그 정도 선이에요. 다섯 개. 더 있나 모르겠는데 강카가 아는 바로는 그렇게 다섯 개, 다섯 군데입니다. 체육공원으로 들어가려고 했는데요. 체육공원 쪽이 너무 먼 것 같아, 식당하고.
<coughs> 아, 한 자리 없나? 아, 자리가 있어요. 조금 더 가서, 조금 더 가서 주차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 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나무까지.